자, 상의 만들어졌죠. 여기가 겉입니다. 여기가 안입니다. 치맛감을 가지고 오셔서 안쪽 안단 부분의 앞중심에 여기에 앞중심 맞추십니다. 앞중심끼리. 그럼 옆으로 가면 넛지 표시가 있죠. 앞판 끝, 암홀 끝이 가는 여기 겹친 분 끝 중간에 핀 꽂으시고요. 안감입니다. 안감, 허리단의 안감 부분입니다. 이렇게 해서 위치 잡아주시고, 자, 뒤로 당기셔서 뒷판 안과 안단에 또 넛지가 있었습니다. 중심 옆에 보면 요만큼 한 약 2cm 정도 떨어지는 부위에 표시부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또 핀 꽂으시면 옆선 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끝나는 부분 넛지 있죠. 거기에 또 핀 꽂으십니다. 안단에다가 하는 겁니다. 꽂고 핀 다 꽂으셨으면 안단과 상의 부분을 먼저 이으십니다. 시접이 1cm라고 그랬으니까 1cm로 그 다음 앞쪽 안단 부분만 다 이어줬습니다. 이제 시접을 정리할 수 있는 걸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너저분한 선들. 자, 이렇게 모두 다 놓으셨으면 뒷중심을 가십니다. 뒷중심, 안단의 뒷중심, 안단의 뒷부분의 중심 부위죠. 여기 중간에다가 끈감 만들어 놓은 거 내지는 고무줄 중간 부분, 요 통로에 중간을 잡으셔서 고무줄이면 저쪽에서 앞쪽에서 앞끈 끈 구멍 있죠. 거기서 끈을 넣어 가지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고정해 주시겠습니다.
넣은 끈은 이렇게 풀어와서 앞판에 만들어 놨던 끈 구멍에 넣으십니다. 고무줄로 하실 경우에는 끈 구멍에서 넣고 뒤에 가서 고정하셔야 됩니다. 반대편 끈 가져오셔서 반끈 구멍에 넣으십니다. 옆선을 잡으셔서, 이게 안감의 옆선이죠. 옆선을 시접 1cm로 접으십니다. 여기 재봉한 선에서 재봉한 선 요 시접으로 해서 접으시고, 앞판에 시접도 1cm로 접으십니다. 옆선 1cm 접어서 1cm 접은 거와 얘 둘이를 같이 시침해 주십니다. 1cm 접고 요 1cm 접은 거 너트점 찾아서 또 시침해 주십니다. 이제 마지막 상침을 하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앞중심 찾으셔서 여기에 앞중심에 또 접으십니다. 시침해 주십니다. 사이도 이렇게 삥 돌아가면서 방금 연결했던 안단 부위와 끈 넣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해서 시침하십니다. 자, 삥 둘러서 시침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침핀을 다 둘르셨으면 옆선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옆선 부위에서 얘를 이렇게 벌리셔서 뒷중심을 벌리십니다. 뒷중심에서 벌리셔서 상의는 이쪽으로 놓고 하의는 왼손 쪽으로 놓으셔서 상침해 가시겠습니다. 시작은 옆선에서 합니다. 이렇게 해가면서 바느질선 보시고 바느질선을 덮어줘야죠. 재봉하실 때 미리 해놨던 상의의 다른 부분이 찝히지 않도록 손으로 잘 갈무리 해 가시면서 자, 여기까지 오시면 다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하시면 뒷판에 여기 겹쳐지게 하셔서 단추구멍에 맞춰서 단추나 스냅이나 작업을 해주시면 예쁜 원피스가 되었습니다. 자, 이 원피스는 원래 여기 허리에 고무줄 스트링으로 되어 있는데 스트링 없는 분도 많고 해서 이렇게 끈으로 처리를 했고요. 여기 허리 부분은 엉덩이 크기랑 비슷하기 때문에 위로 입으셔도 되고 아래로 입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이렇게 쪼아서 입으십니다. 끈 길이는 본인한테 맞게 다시 맞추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산뜻 발랄한 원피스가 되었습니다.